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흥미로운 경제 이야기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인플레이션 하면 물가 상승으로 인해 삶이 팍팍해지는 걸 떠올리죠. 하지만 국가의 입장에서 인플레이션은 꼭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특히 미국 정부는 일정 수준의 인플레이션을 오히려 환영하기도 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건 바로 인플레이션이 국가부채를 줄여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전략을 우리는 인플레이션을 통한 국가부채 축소 전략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오늘 이 시간에는 인플레이션이 국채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왜 미국 정부에게 유리한지, 그리고 어떤 위험이 있는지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인플레이션이 국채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살펴볼게요. 여러분, 국채란 정부가 돈이 필요할 때 발행하는 일종의 차용증입니다. 정부는 이 국채를 발행할 때 정해진 금액을 고정된 조건으로 갚겠다고 약속하죠. 즉, 명목상 부채 금액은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맞습니다. 화폐의 가치가 하락하게 되죠. 같은 1000달러라도 현재의 1000달러와 10년 후의 1000달러는 가치가 다릅니다. 물가가 매년 2%씩 오른다고 가정하면 10년 뒤 1000달러의 가치는 약 820달러로 줄어듭니다. 즉, 실질적으로는 더 적은 금액을 갚는 셈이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인플레이션을 통해 국가가 실질 부채를 줄이는 방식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왜 미국 정부에게 인플레이션이 유리한지 알아볼게요. 첫 번째, 아까 말한 것처럼 실질 부채가 줄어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 인플레이션이 일어나면 명목 GDP가 증가하게 됩니다. GDP가 커지면 소득세, 부가가치세 같은 세수도 늘어나겠죠. 세 번째, 국채의 실질 이자 부담이 낮아집니다. 만약 국채의 금리가 2%인데 인플레이션이 4%라면 사실상 마이너스 실질 금리를 지급하는 셈이 되는 거죠. 네 번째, 부채 대비 GDP 비율이 개선됩니다. 명목 GDP가 커지면 비율상으로는 부채 부담이 줄어 보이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정부 지출의 실질 가치도 줄어듭니다. 대표적인 게 연금이나 복지 같은 사회보장 지출이죠. 이런 건 보통 일정 금액으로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일어나면 실질 지급액이 줄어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과도한 인플레이션은 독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첫째, 금리 인상 압박이 커집니다. 연준은 물가 상승을 막기 위해 금리를 올리게 되죠. 그러면 국채 이자 부담이 기하급수적으로 커질 수 있습니다. 둘째, 신뢰도 문제가 생깁니다.
투자자들은 물가가 계속 오르는 나라의 국채를 꺼리게 되죠. 결국 국채를 팔기 어려워집니다. 셋째, 달러 가치가 하락합니다. 이러면 외국 투자자들이 미국 자산에서 빠져나가게 됩니다. 넷째, 소득 불평등이 심화됩니다. 저소득층일수록 인플레이션에 더 큰 타격을 입게 되기 때문이죠. 즉, 인플레이션은 양날의 검입니다. 잘 활용하면 부채를 줄일 수 있지만 잘못 다루면 금리 급등, 신뢰 하락, 경제 불안정이라는 부작용이 뒤따릅니다. 여기서 실제 사례 하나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이후의 미국입니다. 1945년 전쟁이 끝난 직후 미국의 부채 비율은 GDP 대비 120%를 초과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 약 15년 동안 인플레이션은 연평균 4에서 5% 수준이었고 명목 GDP는 빠르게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국채의 대부분은 고정금리였기 때문에 결국 미국은 인플레이션 덕분에 부채 비율을 대폭 낮출 수 있었습니다. 이건 의도한 것이든 아니든 결과적으로 미국 경제가 부채 부담에서 벗어나는 데 큰 역할을 했죠. 자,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적당한 수준의 인플레이션은 미국 정부에게 매우 유리한 경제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국가 부채를 실질적으로 줄이고 세수를 늘리고 부채 비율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되니까요. 하지만 이게 통제 불가능한 수준이 되면 금리 급등, 시장 불안, 달러 약세 등 엄청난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그래서 미국 정부와 연준은 적정한 인플레이션을 유지하려는 노력을 지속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유익한 인사이트를 드렸길 바랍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더 알고 싶은 주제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